아까 나 얘는 얘는 괜찮.
머리 안이 탱글탱글해졌어.
얘는 예를 들면 백삼십, 이삼십 초보주면
길만 들어가면 된다는 거.
이제 연모들 위주.
할머니랑 같이 안 나오는 사람들.
웨이브 컬 거의 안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컬이 안, 잘 안 나오니까 그냥 뿌리 볼륨만
이렇게 수분이 날아오는. 이게 봉이 넓기 때문에 좁아서 밀릴 데가 없어요. 수분이 날아갈 데가 없거든요. 근데 얘는 옆으로 이렇게 더 보내줄 수 있어서 이렇게 보내주셔야 돼요.
메이크 저거? 야, 이거 끝내주네, 메이크. 아우, 이 원장님 한 시간에 끝내버리겠는데?
지금 섹션 되게, 이게 폭이 되게 넓죠?
네. 길어요, 길어.
그죠? 그죠?
이제 가운데로 중심으로
폭이 넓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시죠?
네.
음, 이렇게 정수리를 세워야 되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본 요걸 먼저 해놓고 하는 거예요?
네. 그죠, 그죠. 응. 요렇게 하면 얘가 머리가 길러 나오죠. 점점 점점 살아요.